오오오오, 또 해보시지. 오오오오오.
가자. 어디까지 갔더니 오늘은 집에 가자마자 우리 누울까?
응.
나 씻고.
그래.
우리 둘이 힘드니까.
창.
저기 뭔가 표지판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네.
아, 거기 아니라니까. 거기 아니라니까. 여기라니까. 못 살아 진짜. 거기 아니라니까. 아이스크림 가게 있다니까 강아지야. 저기 앞에 저기 있잖아. 저 안에. 강이야. 근데 왜 자꾸 다른 사람 구경하냐고. 그래. 요걸 한번 먹어보려고. 젤라또 아이스크림. 초코바닐라. 엄청 오래 걸리는 젤라또.
얘기해야지. 그래, 아 당연히 그래야지.
귀여워.
여기 가봐.
옳지? 옳지, 옳지. 짧다, 짧아.
강이사우루스.
오빠가 주라. 귀엽다. 아, 그거 못 꺼냈다, 오빠야. 우리 강아지.
강이사우루스 한번 더 보여줘. 강이사우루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버지는 없다. 저기 있어. 강이사우루스. 하기 싫어.
오빠 못 꺼내달래.
어.
귀여워. 엉덩이 봐.
<laughs> 혹시나 안 줄까봐 조심스럽게 먹네. 끝. 없어 이제.
끝. 오늘의 간식 타임 끝.
끝.
사료지만.
맞아. 강이사우루스, 앵콜사우루스.
앵콜사우루스.
<laughs> 귀여워. 강이가 빨리 오라는데요. 근데 너무 가까워서 발이 잘렸어. <laughs>
다리가 다 나와야 되는데.
빨리 가려는 강아지와 그러지 못한 우리 이쁜이. 앞에 사람.
자, 지금이에요. 자, 우린 여기로 좀 가야 되겠죠? 우리 그림자를 메인으로 찍고 있나요?
랄라, 강이 뛰어. 아니요, 강이를 왜 찍고 있는데.
<laughs> 우리 그림자를 메인으로 찍고 있어요.
<laughs> 우리 그림자를 왜 찍었지?
손잡고 있잖아요.
자기야.
왜요?
난 도깨비가 될 거야. 아, 네네. <laughs> 그림자 때문에 하려는데.
아, 이게 팔 꽂히는 거 하려고?
어.
저 우리 갔던 곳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칼 치킨과 갈릭 소스와 뜨겁다고?
먹습니다. 깔고. 고기가 얇으니까 두 개를 깔아요.
이렇게 먹다 오빠밖에 없을 거야.
어? 이렇게 먹으면 없을 거야.
응.
아니, 근데 이걸 잘라서
잘라서
탁.
넣는 거야?
그렇죠? 뜨거우니까 탁. 이렇게. 원래 다 붙여야 되는데 배고파서 많이 못 먹었어.
응. 어때요? 괜찮을 것 같은데? 마장 소스랑 야채랑.
네. 야채가 너무 차가워. 아,
그게 묘미지. 맛있겠다.
그렇지.
아이스크림. 아, 오빠 안고 있어요, 안고.
가면 아빠
불안.
분류 불안. 아. 자기가 좋아해. 육수.
아, 근데 마요네즈 추가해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먹어.
먹어볼래요, 오빠?
맛있다.
괜찮아요, 오빠?
응.
버거킹 성공. 다 왔다.
아까 노래 나왔겠지?
괜찮다, 오빠야. 포항.
포항, 포항.
<laughs>
포항, 포항. 나오는 거 역습을 돌려버려. 근데.
응. 아빠. 갈비 3인분. 오빠 내가 아니 아빠 내가 그 멜젓이래.
멜젓은 잠깐 치우고.
생갈비 맛있겠죠?
오, 냄새 좋다.
냄새 좋아요?
응.
오케이.
내 거.
오케이. 근데 아빠 염색했거든?
네네.
아빠 염색하니까 그대로지 않나?
아, 그렇네. 어.
아빠는 항상 볼 때마다 그대로였다. 그래서 아빠 회사 사람들도 아빠 보더니 왜 아빠는 변하지가 않냐고 사람들이 그랬대.
어, 외계인.
동안이야 아빠. 엄청 동안 진짜.
내가 비빔냉면.
맛있겠죠 생갈비.
맛있겠죠, 생갈비.
아빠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겠죠?
응.
이번엔 갈비.
갈비. 맛있겠죠? 하나도 안 탔죠?
너무 잘 굽는다. 세상 만상에.
그치.
응.
드실래요? 생고기 드실래요?
아빠 갈비 더 먹자.
갈비. 갈비 좀 더 드실래요? 생고기 더 드실래요?
생갈비랑 그냥 갈비.
갈비.
이게 갈비 이게 낫겠는데.
2인분만 더 시킬까 그냥?
좋아.
많이 드리지 마.
술법.
내가 이게 다 갖고 왔어.
뜨거워요? 어때요?
조금 뜨겁긴 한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휴지 드릴까?
응?
역시 뼈가 맛있나요?
네.
멋있네.
멋있다.
근데 해가 뜨니까 좋은데요?
그렇죠?
어.
비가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아니.
눈치 있고.
날씨가 너무 좋다.
요 근처에서 그때 삼겹살 먹은 것 같은데.
맞아요, 오빠. 지났어요.
아, 그래요?
어. 냉삼.
맞아, 냉삼. 추억의 냉삼집.
응.
와,
아, 멋있네.
이 산이 진짜 멋있는데 안 나온다는 게 아쉽네. 우리가 보는 그 눈에 담기는 그게 안 나온다는 게 너무 아쉽네.
응. 하와이 가고 싶다, 오빠.
네가 가라 하와이 가고 싶지.
어.
옆에 있어. 와. 근데 창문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멋있다.
밑에 논도 너무 멋있다.
어. 우리 하와이도 가자.
가자.
Yes.
일단 뭔가 이렇게 왕 달려가면 저 구름 사이로 쏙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쏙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귀여워.
왕. 강이몬 진화. <laughs> 띵. 저 음악을 모르겠네.
띵 띠디디. 네 꿈을 펼쳐라. 강이몬이 진화하면 뭐가 되는데?
고강이가 되죠.
고강 진화 완료.
고강이. 앉아.
으앙 해줘 강이야.
앉아.
크앙 해줘.
간식 앉아.
어리둥절 이게 뭐하는 짓인데 지금 날 데리고.
강이몬 진화 끝. 하나 흘러. <laughs> 꼬리.
빨리 내려주라.
야. 오, 순서 너무 좋아.
오, 맛있겠다. 이거 올려서 먹어보자고요.
그렇죠. 야, 흰둥에 이름 없는 새야.
맛있겠다. 파닭.
파닭.
반은 덜어놓고.
먹어봅시다. 한 번 더 먹. 나 젓가락이.
네, 먹어봅시다. 가자.
어이구, 이랬었어.
맛있었네. Hi.
너무 치웠나? 그럼 다시 자기가.
응.
자기 거 먼저 덜어줄게요.
네. 일요일 점심은 너구리.
너구리.
아, 오동통이.
오동통이. 그 넣은 거야? 미역?
뭐야? 아, 안 넣었어. 미역 못 찾음.
원래 근데 이렇게 많아 미역이?
어, 원래 기본 들어있는 양이야.
어. 그거도 많고 다시마도 많고 미역도 많고. 그거 대박이다. 자기 그거만 먹어.
아마도.
오늘 하루 잠깐 나오는 거 좋지 기분.
어, 잠깐 나오는데 좋다 오빠.
그치.
잠깐 이렇게 드라이브도 좋군요.
더우니까.
어. 이건 좀 아쉽긴 해.
난 자러 올라가기 귀찮을 것 같아. 쉬러 갈 때는 이게.
어. 그래서 아마 거실에서 잘지도.
나도 그래서 침대도 들고 갈까 싶기도 하고.
아, 우리 자리 있으면 들고 가자. 에어쿠션.
어, 에어쿠션.
눈을 감고 그대 떠올려봐. 이게 나만의 것이라는 그 생각에 이 모든 게 행복하게 보이기만 해. 사랑해. 저 높은 하늘 아래.
금계국이 많이 지긴 했다.
많이 적었어요. 덜컹 크다.
물 진짜 많이 불었다.
이건 똥물이야.
<laughs> 비가 와서.
맞아.
어쩔 수 없지.
저 안에 갈까?
가볼까? 아, 근데 거기도 이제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오빠 어때? 가고 싶어요? 여기 주차할까요?
요 앞에 다
산책 잠깐 할까요, 그럼?
강이야, 산책하러 가자. 아까 여기 있지 않나? 그 포테토 칩.
오, 포테토 칩 있다. 잠깐만 있어봐. 이거 찍고 이렇게 문을 다 열어놓으니까 진짜 시원해. 오빠도 문 거기 활짝 열어봐봐. 아, 그게 다 연 건가?
이거 다 연 거죠.
오케이. 야, 좋다. 시원해.
You must come back home. Home, home.
<laughs> 아, 시원하다. 날 다시 만나줘. 다시 만나줘. 다시 만나줘. 맛있어. <laughs> 자기 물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빠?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온다.
다음 주 못 놀겠다, 자기야.
어, 왠지 그럴 것 같긴 하지.
태풍이 거의.
응. 장마라서 오빠. 수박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을까? 유선이 밑에 이게 엄청 큰 유선이 막 쫙 뭔가 때려 올리는 것 같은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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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때문인가 봐. 해가 아직 안 떨어진 해가 저 구름 뒤에 있나 봐. 저.
맞아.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보이나 보지. 근데 멋있겠다, 오빠.
멋있다. 멋있게 나와요?
멋있게 나와요.
오.
어, 다 왔다. 땡.
자기도 들어와.
알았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구워 드셔도 되세요.
하나 줄까?
응. 잠깐만.
짜란.
오빠 이거 위에 치워보세요.
짜란.
생갈비 3인분.
생갈비 3인분.
또 먹음 생갈비를.
맞아.
올려보시죠.
다 올릴까 한번 해?
뭐 다 올려도 되고요.
오. 좀 올릴까?
뼈 있는 거 올려. 다 올려도 되겠는데?
응.
맛있겠다.
저기 혹시 시간 되면 뒤집어 줄래요, 저거? 오, 맛있게 익었어.
맛있겠다.
맛있겠죠.